안녕하세요. 유튜브 한다이티비 한가애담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처음으로 제 목소리가 들어가는 영상을 찍는 날인데요. 앞으로 좀 더 제 목소리가 들어가며 어떤 것을 설명하고 이야기하는 영상을 올리게 될 것 같아 그 전에 여러분께 저를 간단히 소개하는 테스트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 한가애담은 대한민국에 거주하고 있는 국민이자 아이가 둘이 있는 아빠이고 누군가의 남편인 아저씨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저희 부모님과 함께 가족 경영체로 농업을 하고 있고, 주로 생산하는 농산물은 여러분의 밥상에 올라가는 밥의 원료인 벼로서 한 해 평균 삼에서 사만 평의 논을 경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부로 생산하고 있는 농산물은 각종 밭작물로 계절에 따라 감자나 고추, 배추, 파, 상추, 오이 등 다양한 농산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저희 집 농작물의 재배의 특징은 저비료 저농약 방식으로 농작물을 키우는 것으로 가족 건강을 위해 일명 못난이 농산물들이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제 닉네임의 한가애담의 의미는 한씨 가족의 사랑 이야기라는 의미로 한자로 제 성의 한, 그리고 집가, 사랑의 이야기 담의 자음을 모아 만든 단어입니다. 이 닉네임을 사용한 것은 결혼을 하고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저와 가족의 소중한 시간을 기록하고 간직하고 싶은 마음에 블로그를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참고로 이 닉네임의 각 음의 뜻으로 한은 저희 가족의 시작인 저를 의미하고, 가는 저희 아내, 애는 저희 딸, 담은 저희 아들을 뜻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저는 앞으로 네이버 블로그나 유튜브에 올릴 더 많은 이야기들에 한가애담이라는 닉네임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참고로 제 블로그에 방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전하는 모든 내용의 정보는 이야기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사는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시간의 중요성이 더 대두되고 있는 세상입니다. 하여 우리는 언젠가부터 과정이 아닌 결과만을 중시하는 차가운 인간관계로서 서로를 대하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적어도 내가 사랑하는 나의 가족과 나의 기록을 간직하는 제 블로그와 유튜브 세상에서만큼은 따뜻한 말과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서로 사이좋고 행복한 마음을 나누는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것이 곧 한가애담이고, 이러한 한가애담이 커질수록 여러분의 김가애담, 이가애담, 박가애담도 만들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것을 이루기에 가장 좋은 매체가 저는 유튜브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그런 유튜브는 이미 많은 것을 이루었고 인류가 한 단계 더 성숙할 수 있는 바탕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동영상 저장 공간으로만 사용하다가 좋은 내용의 정보를 여러분과 나누는 공간으로 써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비록 아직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하며 말을 하는 것이 많이 쑥스럽고 어색하지만 그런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라고 생각하니 즐겁고 신이 납니다. 참고로 저의 관심 분야는 제가 일을 하는 농업이나 농기계, 자동차, 캠핑 및 캠핑카, 각종 디아이와이, 쓰리디 프린팅, 제품 사용기 및 리뷰, 사진 촬영 등 매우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평소 일과로 바쁘지만 시간이 되는 한도에서 가능한 많은 이야기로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고, 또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단순히 영상을 보고 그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와 함께 소통하며 자신이 원하는 것을 배우고 그것을 이룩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제가 함께 할 수 있는 기쁨을 여러분과 누리고 싶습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도 저 한가애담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폭언이나 악플보다는 서로 마음을 달래주고 응원하는 칭찬과 격려로 서로서로 힘이 되는 세상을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것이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빠른 답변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 블로그 안부글에 오셔서 문의 주시면 되도록 이십사 시간 안에 답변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개인정보가 있는 문의글은 꼭 비밀글로 체크하여 문의 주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의를 갖춘 조언은 언제든 수렴하며 비방을 포함한 각종 악플은 무조건 경고 없이 삭제되고 일 회만으로도 차단 설정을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보다 중요한 것은 좋은 사람들이 좋은 이야기로 하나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경험이 많고 재능과 기술이 뛰어난 분의 조언일지라도 그 조언이 격려가 아닌 지적질을 위한 수단이라면 그것은 단 한 번의 경험을 가진 초보자의 지식보다도 값어치 없는 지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예는 예로서 답하고 무례는 무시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전 다른 분의 생각이나 말에 조언을 하시는 분들이 글을 쓰기 전에 꼭 해보셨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고 예라고 대답할 수 있는 분들만이 조언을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자격을 갖추었다고 생각하기에 그 질문에 예라고 대답할 수 없는 분들은 조언이 아닌 질문을 부탁드리며 저를 포함한 많은 네티즌들이 항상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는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따뜻한 글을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뱉은 말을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는 것처럼 한번 다른 사람에게 상처 준 글도 지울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고 좀 더 신중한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는 동물인 만큼 서로서로에게 힘이 되는 존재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한가애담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하는 유튜브 영상을 저희 소개로 시작하였습니다. 비록 저는 지식이 많거나 학벌이 높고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을 가진 사람도 아니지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용기를 내어 유튜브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기회가 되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여 본인이 잘하는 일이나 지식 또는 정보를 그것이 필요한 사람에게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지식이나 정보의 공유는 나 자신에겐 연약한 나비 날개짓과 불과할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흘러 하나둘씩 그런 정보들이 모일 때 그 효과는 태풍 같은 나비 효과로 우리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하며 그 증거가 바로 유튜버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저를 포함한 여러분 모두 좋은 유튜브 만들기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것은 나를 포함한 우리 자녀들에게 더 좋은 세상을 물려주기 위한 첫걸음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 저희 자녀들이 유튜브와 함께하는 시간이 부쩍 늘어나고 있습니다. 부모로서 유튜브의 시청을 제재하기보다는 더 좋은 유튜브를 만드는데 힘을 쏟는 것이 옳다는 믿음으로 저 한가애담 이만 소개 영상을 줄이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할 따뜻한 세상을 기대하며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저는 유익한 내용으로 곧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